제가 좀 준비해온 이야기가 있는데요. 지금 땅끝과 관련해서 사도들이 그러면 정말로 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의 명령을 정말 지켰나? 현대인의 시각에서 보면 사도들은 그 명령을 못 지키고 세상을 떠난 게 되잖아요. 로마 제국이 지금 관점에서는 전 세계의 뭐 극히 일부밖에 되지 않는데, 근데 사실은 사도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를 제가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일부분밖에 안 되니까, 예.
성서에서 이제 역사로 조금 넘어가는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아까 사도행전의 장르 이야기 하시면서 역사적 진술이 있고 신학적 진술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사실은 사도행전 이후에 등장하는 사도들의 이야기 되게 우리의 상상력이나 궁금함을 자아내는데, 그런 사도들의 전승도 사실은 여전히 역사적 진술이 있고 신학적 진술이 있어요. 성서만 그런 게 아니라 성서 이후에 등장한 초기 교회 문헌들에도 역사를 그대로 진술한 문헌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거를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런 성향이 있어요. 이제 복음서 안에서 사도들이 보여줬던 어떤 행적이나 뭐 말이라든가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사도행전 이후 사도들의 행적과 연결시키려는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이제 땅끝으로 가장 멀리 간 사도 중에 하나로 간주되는 게 도마인데, 도마가 이제 이따 또 얘기하겠지만 인도까지 갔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럼 왜 도마가 가장 먼저 갔을까?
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잖아요.
의심하고, 예.
그러니까 의심한 게 죄책감이 들어서 명령을 따르려고 가장 멀리 갔다, 솔선수범해서. 이런 거는 역사적 전승이라기보단 다분히 신학적이거나 내지는 그러니까 하여튼 역사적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개인적인 그냥, 네.
또 마태복음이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이다, 이렇게 가정했을 때, 아 그러면 마태복음은 사도행전 이후 시대에 아마도 유대인들이 많이 있는 곳으로 갔을 것 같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죠.
음, 그죠, 그죠.
그래서 어딜까 찾아보다가 에티오피아.
음,
전승상 옛 솔로몬의 후예들이 살고 있단 말이죠.
그쵸.
시바 여왕과 사바사바에서. 그래서 마태가 에티오피아로 갔다는 전승도 그런 맥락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역사적이라고 보긴 좀 어렵죠.
음,
다만 우리가 사도들의 행적을 역사와 신학을 구분할 필요는 있지만 어느 정도 역사적인 선에서 대략은 이제 파악을 할 수 있다. 그런 자료들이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이 사도행전의 무대는 일 세기이고, 일 세기를 초대교회라고 부르고, 이 세기, 삼 세기도 뭐 그리스도교의 초창기 세기잖아요.
네.
근데 이 세계를 이제 크게 교회사에서는 삼 등분을 합니다. 하나는 서방교회 세계가 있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서유럽, 북아프리카를 아우르는 서방 세계가 있고, 동방 세계가 있고, 동방은 뭐 소아시아나 이스라엘이 포함된 이집트까지 이런 지역이 동방이 되고, 또 하나가 아시아 지역이죠. 신약성서에서는 크게 무대가 되지 않는 곳인데 또 하나의 중요한 축이 바로 지금의 이라크가 있는 메소포타미아나 페르시아나, 이 지역은 로마 제국의 영역은 아니지만 또 하나의 땅끝에 포함될 수 있는 하나의 영역이 되는데, 전승에 의하면 도마가 인도로 선교를 가는데 이런 전, 재미있는 전승이 있어요. 성서에는 당연히 나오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아시아 지역, 동방 메소포타미아나 이쪽 지역의 교회의 중심이 되는 도시가 있는데 에데사라는 도시가 있어요. 에데사를 중심으로 형성된 동방민족교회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뭐 아시리아 교회, 시리아 교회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음.
사실은 거기가 얼마나 발달이 돼 있냐면 이슬람 제국이 서아시아를 다 휩쓸기 전까지는 그때는 이제 서유럽이 다 그리스도교 복음이 전파되잖아요. 서유럽의 어떤 도시나 교구도 이 에데사만큼 그리스도교인의 숫자가 많은 역사가 없어요. 수적으로 압도적인 곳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인데 그 중심이 에데사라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것인데 에데사에 아브가르라는 왕이 있는데 그 왕이 예수님한테 편지를 보냈다는 전승이 있어요. 몸이 아픈데 팔레스틴에 대단하신 분이 있다고 해서 낫게 해달라고 편지를 보냈는데 예수님이 어느 세월에 에데사까지 갑니까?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답장을 쓰셨다는 거예요. 물론 본인이 직접 쓰시진 않았겠지만 나중에 내가 제자를 하나 보내서 병을 고쳐주겠다. 그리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떠나가시죠. 그래서 사도들 중에서 누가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다가 도마가 그거를 떠올리고 도마가 자기 제자 중에 다데오라는 제자를 에데사로 보냈다고 해요. 병을 고쳐주고 안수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메소포타미아 아시리아 교회가 공인을 받고 인정받았다라는 그런 전승이 있는데, 여기서 다데오는 이제 사도 다데오하고는 다른 인물이죠.
음.
보통은 다데오가 아니라 아따이라고 하는데 그 아따이 제자 중에 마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마리가 이 세기에 책을 쓰는데 그 마리가 마르마리의 행전이라고 해서 마리 행전이라는 책을 써요.
음.
그 책이 이 세기에 나온 책인데 어떤 내용이 있냐면 요즘으로 말하면 지리지 같은 거예요. 그 책의 주제 중 하나가 뭐냐면 이 세계가 얼마나 넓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전파되었느냐를 예찬하는 그런 내용인데 거기에 그 시대에 딱 알고 있는 땅끝이 어디인지가 명시가 돼요.
음.
말씀하신 대로 로마 제국 딱 명시가 돼 있고, 사실 세계사적으로는 그 시대에 이미 비단길이 개척이 조금씩 되고 있던 상황이지만 중국에 대한 명확한 인식은 없었기 때문에 대개 인도까지죠.
그쵸.
그러면서 예찬하는 게 이미 땅끝까지 복음이 다 전파됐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도들의 행적들을 보면은 물론 전승에 따라서 어떤 전승은 설득력이 꽤 높고 어떤 전승은 설득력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아까 마태처럼 설득력이 좀 떨어지기도 하지만 그 사도들이 다녔던 지역이 대부분 그 땅끝을 다 포괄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시청자들에겐 좀 궁금할 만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사도행전 전체에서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여기밖에 없어요.
음.
중요한 사도들 몇 명 얘기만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예.
일단은 사도행전에서 열두 사도 중에 열두 사도의 최후가 명확하게 명시된 사도는 세베대 아들 야고밖에 없어요.
이미 사도행전 안에서 순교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사도행전 안에서는 각각의 최후가 하나도 등장하지 않죠.
음. 네. 네.
이제 베드로는 우리가 여러 번 언급한 대로 로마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알려져 있고, 베드로의 동생이죠.
네. 네.
안드레 같은 경우는 주로 바울이 선교했던 헬라 지역, 헬라 지역에서 주로 선교하다가 이제 안드레는 형과 다르게, 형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잖아요. 안드레는 보통 안드레 십자가라고 해서, 예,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비슷한 형태로 그런 게 있었는데 X자 십자가죠.
앤드루스 크로스 있죠. 어,
이게 안드레 십자가라고 해서 주로 헬라 지역이나 아니면 그 소아시아의 북쪽 지역 거기서 선교를 했다는 전승이 유력하고요. 사도 요한은 가장 사도들 중에 오래 살았다는 전승이 있고, 순교에 대한 명확한 기록이 없죠.
오래, 예.
주로 에베소를 중심으로 살았고, 또 뭐 그 요한복음 끝에도 대략 그런 걸 암시하는 이야기가 있긴 합니다만, 요한은 그렇게 좀 오래 살면서 비교적 좀 순탄한 생애를 마지막에 보냈다라는 전승들이 있고, 나머지가 소위 좀 잘 알려지지 않은 사도들, 네, 그런 사도들의 이야기인데, 흥미로운 게 대개 여기서부터는 커플로 다녀요.
네. 네.
전승이 커플로 묶입니다.
아, 둘, 아, 예.
예. 대표적인 커플이 빌립 바돌로매예요. 요한복음 이 장인가 삼 장에 보면 둘이 원래 잘 알던 친구였던 걸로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마 그 영향이 있을 거예요. 이제 나다나엘이 바돌로매인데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하잖아요, 예수님께.
네.
그래서 둘이 아마 친구였을 건데 실제로 사도행전 이후에도 둘이 같이 다녀요.
음, 어,
그래서 빌립과 바돌로매가 주로 다녔던 게 소아시아랑 특히 저 그 북쪽에 아르메니아라는 곳이 있거든요.
네.
이 아르메니아가 교회사에서 중요한 이유가 로마 제국보다 먼저 국가의 국교로 그리스도교를 공인한 나라가 아르메니아, 그러니까 세계 최초의 그리스도교 국가인 거죠. 지금도 아르메니아 정교회가 있고, 그래서 빌립이 먼저 순교를 당하고 나다나엘이 아르메니아까지 가서 그 아르메니아 교회에 출발이 되었다라는 전승이 유력하죠. 특히 바돌로매는 열두 사도들 중에 가장 잔인한 순교를 당했어요. 그걸로도 유명하죠. 그러니까 대부분 창에 찔려 죽거나 십자가에 달리거나 돌에 맞아 죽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유일하게 살 가죽을 다 벗겨서 순교당하는 가장 끔찍한, 물론 십자가형도 그만큼 끔찍하지만 중세기에 그 성인들의 그림들을 보면 특히 바돌로매는 항상 자기 살 껍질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어떤, 네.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바돌로매구나를 알 수 있는 그 표시가
음, 그쵸.
음,
되죠. 되게 자기가 순교한 방식을 이제 심볼로 갖잖아요.
심벌이 있죠.
그래서 바돌로매만 좀 다소 끔찍하고 이상한, 예, 그림의 형상을 가지고 있죠.
그쵸, 그쵸. 그림 중에 제일 이상한 거였으면 그럼 바돌로매겠네요.
손에 뭐 이상한 거, 옷도 아니고 뭐 이렇게 축 처진 피부를 들고 있다 그러면은 그게 바돌로매죠.
아, 그게 피부를 들어, 아,
그리고 또 하나의 커플이 있습니다. 커플이 알패오의 아들하고 맛디아가 커플입니다. 이 알패오의 아들과 맛디아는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은 제일 땅끝으로 덜 간 사람. 주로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에서 선교를 했고, 물론 이제 집안 단속을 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런가요? 아, 그쵸, 그쵸.
예, 다른 사도들이 다 나가 있을 때, 베드로도 로마로 가서 없을 때 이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맛디아가 유대 지역에서 선교하고 예루살렘에서 순교했다는 공통적인 전승을 갖고 있고요.
음,
맛디아는 그러니까 어디 안 나가고 그 안에서 순교했다는 전승이 거의 어, 유력해 보이고요.
음,
또 하나의 굉장히 특이한 커플이 열심당 시몬하고 알패오의 아들의 야고보의 아들인 다대오, 이 두 사람이 좀 특이한 커플인데 진짜 복음서에 등장하지 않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행적이. 그 열심당이라는 그 이력만 있는데 그 열심당이란 이력이 준 이미지 때문인지 몰라도 가장 멀리 간 사람 중에 하나, 도마가 동쪽으로 가장 멀리 갔다면 서쪽으로 가장 멀리 간 사람이 이 둘이에요.
보관,
아까 땅끝으로 서방 스페인 이야기 하셨고, 대개 바울이 스페인 선교를 했다라는 전승이 있죠.
서방, 네,
그 바울이 스페인 찍었다는 지역이 지금의 딱 바르셀로나거든요.
네,
사실은 그 위로 가면 지금의 프랑스 지역도 있고 골이라고 해서 그 위로 가면 브리튼이 있죠.
네,
지금의 영국. 거기도 로마 제국의 영역이었거든요. 골과 브리튼을 간 커플이 바로 이 시몬과 다대오 커플이에요.
음,
그리고 얘네들은 북아프리카도 갑니다. 옛날 카르타고라는 곳이 있었던. 그리고 심지어 동쪽으로 페르시아도 가요. 그래서 가장 넓은 범위를 보여줬던, 물론 둘 다 차례로 순교합니다만은 특이하게 이 두 커플이 가장 넓은 범위의 전승을 갖고 있고요. 가장 우리의 흥미를 자아내는 게 도마죠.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도마가 이제 뭐 신라에 왔다 그렇게 주장하시는 어떤 단체라든가 그런 어르신들이 좀 있기 때문에 많이 논란이 되는데, 제가 이천육 년도에 인도 배낭여행, 성지순례 배낭여행을 갔는데 인도로 성지순례를 가니 좀 특이하죠.
아, 네.
델리에서 지나가는데 교회 이름이 토마스 교회인 거예요. 도마교회.
어,
그래서 들어가 봤어요. 담임 목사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이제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정말 도마가 인도에 왔었습니까? 근데 그거를 역사적으로 확실하다고 믿고 계시더라고요. 인도에 도마가 왔거나 혹은 도마의 제자가 왔거나 도마와 연관된 어떤 전승들이 인도에서 가장 강력한 교회의 뿌리가 되었다는 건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신라까지 왔다는 거는 사실은 과한 거죠. 왜냐하면 신라 시대 때면 이미 다른 루트로 뭐 동방시리아 교회나 경교라고 부르는 게 있죠.
경교, 네.
그리스도교가 들어올 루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굳이 도마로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도마가 가장 동쪽으로는 멀리 인도까지 전파를 하고 이제 돌에 맞아 죽었다는, 돌에 맞아서 순교하는 그런 전승들까지. 그래서 사실 이 모든 걸 종합을 해보면 사실 당시 인식했던 땅끝은 다 포괄을 한 셈이죠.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한 마르마리 행전에서 예찬했듯이 이 사도들은 적어도 자신의 생애에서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에서 명령하신 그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를, 거를 다 지키고 세상을 떠났다. 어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아마 세상을 떠나지 않았을까, 또 순교하지 않았을까, 약간의 상상력이 가미된 그런 추측을 좀 해보게 됩니다.
음, 교수님한테 듣는 성서 이야기도 재밌고 좋지만 교회사적인 문헌들 성경에서는 찾아보기 쉽지 않잖아요. 아니, 사도들이 어떻게 죽었을까? 전 바돌로매가 그렇게 죽, 죽은지 사실 몰랐고 저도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상당히 새롭게 깨닫는 것 같습니다. 땅끝까지는 여러 사도들에 의해서 두 분은 땅끝까지는 일단 교수님은 로마, 여긴 진짜 갈 수 있는 최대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첨언을 하자면 많은 걸 함축하는 게 뭐냐면 대도시를 다닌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이게 지금 도시 선교지 농촌 안 갑니다. 마을 안 갑니다. 그러니까 뭐 도청 소재지 이런 데 안 갑니다.
음,
소도시. 진짜 대도시만. 우리가 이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도시들은 그 당시에 다 그 지역의 number one이나 number two 도시들이다.
음.
그러니까 예루살렘보다 훨씬 더 발전된 도시들, 로마 제국에 있어서 상위되는 도시들, 지정학적인 그런 수도급 도시들을 가는 거지. 사도 바울은 뉴욕, 시카고, 워싱턴, 파리, 런던 뭐 이런 데, 키이우, 모스크바 이런 데 다니는 거지. 어디 그 뭐 우리나라 중소도시 안 다닙니다. 기본적으로 그런 도시들을 다닌 거다. 그러니까 땅끝의 개념을 아마존 밀림에 이제 뭐 식인종 <laughs> 종족을 뭐 복음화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됩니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교수님 왜 대도시만 갔을까요?
바울 시대에 전체 세계 기독교 인구는 천 명 미만으로 봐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사람 많은 데 다녀야지 마을 같은 데 다닐 이유가 없어요.
아.
지금 빨리빨리 어떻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고, 또 특별히 처음 선교 전략은 유대인들이 많이 있는 회당 중심으로 해서 그 이후로 칠십 년 이후로는 이제 결별이 돼요. 유대교와 이제 기독교가 많이 이제 갈등을 빚으면서 구분이 되는데, 어쨌든 바울은 육십 년대까지, 그러니까 뭐 삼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 이제 활동하는 분이니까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회당과 유대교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이방인들 중심으로 이제 복음 전하는 게 그들의 사역이니까 그 대도시를 기반으로 이제 다니는 거죠. 디아스포라가 있는 곳. 하나님 나라의 일은 도대체 뭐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아니다예요. 그리고 파루시아다. 궁극적인 완성은 그 때와 시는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 는 거고, 그럼 이 교회는 뭐냐? 그 사이에서 파루시아와 현재 사이에서 이제 미래라는 공간, 그 시간을 살아갈 때 여기를 하나님 나라화하라는 거거든요. 그럼 그 하나님 나라화가 도대체 뭐냐? 나의 증인 되라. 내 증인이 뭘까?